자, 그럼 계속해서 다음 페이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All eyes were on Ethan. 자, 요거는 관용어구니까 뭐 그냥 봐도 사실 뜻은 충분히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외워둬야 되는 표현이죠. All eyes are on 하면 모두의 눈이 어디 어디에 두어져 있다, 즉 어디 어디에 쏠리다 이런 뜻입니다. 이런 거 많이 있죠. Keep one's eyes on 하면 누구누구의 눈을 어디에 지키다라는 거는 어디서 눈을 떼지 않다, 그걸 집중해서 지켜보고 있다 이런 뜻이 됩니다. 또 뭐 이런 것들 좀 외워둬야 될 표현들이 좀 있어요. 밑에 다음 문장에 나오는 그런 표현들 있죠. Keep one's eyes on. 자, 그래서 모두의 눈이 이튼에게 향했다 이런 뜻이죠. With the ball in his hands, everything seemed to be moving in slow motion, like in a Hollywood movie. 자, 요거 선생님이 특수 분사구문 얘기했어요. With 플러스 명사 플러스 분사 이러면 명사가 분사 한 채로 이렇게 해석한다고 했어요. 선생님 분사 안 보이는데요. 선생님 얘기했죠. 그 be동사가 준동사가 될 때 우리 분사 구문에서 분사 being은 생략이 된다. 그래서 원래는 with the ball being in his hands 이렇게 돼야 되는데 지금 현대에는 여기다 being을 쓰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도 그냥 이걸로 인식을 하고 있고 따라서 우리는 선생님이 어떻게 해석할 때는 어떤 게 생략되거나 이럴 때는 우리말로는 그의 손에 공 함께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그거를 끄집어내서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공이 그의 손에 있는 채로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요. 아시겠죠? With 플러스 명사 플러스 해서 뭐뭐한 채로 이렇게 공이 그의 손에 있는 채로 everything seemed to be moving. 모든 것이, 자, seem to 부정사 뭐뭐 하는 것처럼 보이다 이런 뜻이죠. 모든 것이 움직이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 In slow motion. Slow motion이죠. 천천히. 아주 느린 움직임으로 이런 뜻이죠. In slow motion. 느린 움직임으로. Like in a Hollywood movie. 마치 헐리우드 영화의 안에서처럼. 그죠? 헐리우드 영화 안에서처럼. 그 다음, people kept their eyes on him as he made his way to the end zone. 자, keep one's eyes on. 어디에서 눈을 떼지 않다. 그 다음에 make one's way to. 어디 어디로 나아가다. 이런 것들 관용어구들이니까 좀 외워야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에게서 눈을 떼지 않았어요. As는 이때 when의 뜻으로 쓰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가 end zone으로 나아갈 때 이렇게 되는 거죠. End zone으로 나아갈 때. End zone은 지난 시간 설명했죠. The end zone 이렇게 이렇게 스코어를 내는 그 구역을 말합니다. They saw him cross the goal line right before the clock ran out. 지각동사. 그래서 보어가 원형으로 지금 원형 부정사로 쓰이고 있어요. 그래서 그들은 그가 이튼이죠. 이튼이 cross the goal line. 바로 골 라인을 넘은 것을 보았다. Right before. 바로 전에 the clock ran out. 바로 그 시계가, 자, run out은 우리가 다 떨어지다 이런 뜻이고 여기선 시간이 다 되다 이런 뜻이 됩니다.
즉 시계가 시간이 다 될 때, 우리말로는 이제 좀 의역하면 경기 시간이 우리가 그걸 말하는 거거든요. run out이 떨어지다는데 뭐 우리 돈이 떨어지다 이런 걸 할 때 쓰는데 여기서 run out 쓰는 이유는 경기 시간은 우리가 일반적인 시각 몇 시 몇 분이 아니라 이제 쭉 시간이 좀 줄어드는 거잖아요. 경기 시작해서. 그래서 마지막에 제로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남은 시간이 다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the clock ran out. 이거는 이제 경기가 끝나다 이렇게 의역을 할 수도 있는 거죠. 그죠? 다 떨어지다 이런 뜻이니까. 그래서 경기가 끝나기 바로 전에 이든 그가 이 골 라인을 넘어간 것을 보았다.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unexpectedly, everyone in the crowd leapt to their feet with their hands in the air. 마찬가지. 아까 전에 얘기했죠? 자, with 플러스 명사 플러스 분사. 명사가 분사한 채로 동시동작, 부대 상황 이겁니다. 자, 그래서 그러니까 엄밀하게 부대 상황이에요. 동시동작은 이제 주어가 양쪽 행동을 다 하는 거니까 이제 약간 뭐 용어로서는 이런 이제 같은 시간에 같은 어떤 시점에 양쪽의 어떤 동작이 다 일어난다. 뭐 이걸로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어요. Unexpectedly. 자, expect가 예상하다니까 예상하지 않고서죠. 직역하면 이 단어는. 그래서 예기치 않게 이런 뜻이에요. 부사로 예기치 않게. Everyone in the crowd. Crowd는 군중이니까 모든 군중들 이렇게 되겠죠. Everyone on the crowd는 군중 속의 모든 사람이니까 우리말로 그냥 관중들 모두가 되겠죠. 관중들 모두가. 자, 요것도 이거 외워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거 leap. Leap은 이게 톡, 그 우리 메뚜기 같은 게 뛰는 게 leap이에요. 메뚜기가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run은 이렇게 뛰는 거잖아요. 그냥 메뚜기 어떻게 이렇게 딱 톡 하고 이렇게 뛰어오르잖아요. 이게 leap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말로 그냥 뛰어오르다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원래 메뚜기나 이런 거 쓰는데 여기 지금 당연히 사람이죠. Leap to one's feet 하면 그들의 발로 뛰어오르다 뭐 말이 안 되죠. 자, 이거는 그냥 번쩍 일어나다 이런 뜻입니다. 벌떡 일어나다. 그래서 관중 모두가 벌떡 일어나다 with their hands in the air. 그들의 손이 공중에 있는 채로. 자, 손이 공중에 있으면 어때요? 이런 자세가 되는 거잖아요. 손이 공중에 있는 채로 일어나다. 그래서 요거는 사실은 자, 그 손을 뭐 공중에 둔 채로 한 건 여기는 관중들이니까 막 열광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 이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손을 흔들면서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이제 문맥상으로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손을 흔들면서 관중들 모두가 벌떡 일어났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They were bursting with excited shouts and unending cheers for Ethan. 자, burst into 하면 뭐뭇을 터트리다 이런 거고, 자, burst 자체도 우리가 터지다, 뭐 갑자기 뭐뭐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we, 그 지금 with가 나왔으니까 뒤에 것으로 터트렸다 해서 우리는 그냥 이거를 마치 목적어처럼 해석해도 됩니다. 뒤에 것을 터트렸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막 터졌어요. 뭐로 터졌다? Excited, excited shouts. 바로 흥분된 외침. 그리고 unending cheers. 자, end가 끝내다잖아요. Unending, 끝내지 않는이죠. 그러니까 끝나지 않는, 우리말로는 끝나지 않는, 뭐 계속되는 이런 거죠. 계속되는 환호. 이튼을 향해 계속되는 환호 이렇게 되죠. 그래서 그들은 흥분된 들뜬 그런 외침 그리고 이튼을 향한 계속된 그 환호 이런 거를 터트렸고 있는 중이었다. 터트렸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In this moment, all of Ethan's hard work and dedication was being rewarded with glory. 자, 이 순간에 이튼의 자, all of니까 이튼의 뒤에 것에 모두 모든 것이죠. 그죠? 근데 hard work랑 dedication은 셀 수 없잖아요. all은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를 다 가리키기 때문에 all 나왔다고 무조건 복수로 취급하면 안 됩니다. 이 지금 헌신 이런 건 셀 수 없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본체는 all이 맞지만 동사가 was 단수가 되는 거 주의해야 돼요. 자, 그래서 hard work 어떤 노고죠. 고생한 거, 노력한 거. 노력과 dedication 헌신. 이튼의 모든 노력과 헌신 이것이 being rewarded. Reward가 보상하다니까 보상되어졌다. With glory 영광으로 이렇게 됐죠. 영광으로 보상되어지고 있었다. Ethan's touchdown didn't win the game. 이튼의 터치다운이 그 경기를 이긴 것은 아니었다. But it will be worth remembering. 자, be worth ing. 뭐뭐 할 가치가 있다. 그렇죠? Be worth ing. 뭐뭐 할 가치가 있다. 그래서 그것은 기억할 가치가 있을 것이다. By now, you're probably wondering why. 자, by now, by와 시간이 나오면 대충 이제라는 뜻, 대충 어느 정도 시간이라는 뜻도 있고 또 언제부터 해서 언제까지 할 때 이까지에 해당하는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from A to B하고는 좀 다르고요. 이건 완전히 확정된 시간이고 쭉 해오다가 아, 이 정도까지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서야, 이제쯤이라는 뜻도 되고 지금까지 우리가 이야기를 해왔잖아요. 그래서 이제서야, 이제는 이런 정도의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쯤에는 you are probably wondering, 너는 아마도 궁금해하고 있는 중이다. Why? 너는 왜인지 그 이유를 아마도 궁금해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죠? 자, 이렇게 지금 여러분 교과서에는 지금 외워야 되는 관용구라든가 이런 게 좀 나왔어요. 다 외워줘야 됩니다. 자, 계속해서 선생님이 본문을 이렇게 짚어줄 테니까 잠시 쉬었다가 계속해서 다음 페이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